이번 9월호 종도사님 도운은 지난 5월 27일 상생문화강좌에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상제님 도업을 개척 경영하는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진리를 공부할 때 관건이 되는 요소와 핵심 주제들, 그리고 신앙의 올바른 방향에 대해서 일러주고 계십니다.
그 증산도란 무엇인가? 증산도는 어떤 진리인가? 참동학 증산도, 인간으로 오신 이 천주 아버지 새 문화에 대해서 아주 흔쾌히 나 자신을 던져서 한번 이 진리 공부를 해야겠다.
네. 상제님 진리 주요 내용과 신앙 자세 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네, 우리가 보통 그 증산도 하면 개벽과 상생을 말하는 진리 정도로 인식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물론 뭐 제대로 이제 잘 알지 못해서 그런 거긴 한데, 새 시대의 생활 문화이자 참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진리의 본론이고 열매가 바로 증산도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는데요. 종도사님께서는 먼저 진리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진리 정수를 깨뜨리는 강력하고 근본적인 깨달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25쪽에 있는 도움 말씀 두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우리가 진리를 공부하기 위해서는 인류 창세 원형 문화, 원형 문화 정신을 만나고 그것을 복원해야 한다. 그것이 일본 제국주의 식민 역사관에 의해서 완전 파괴되었다. 인류 창세 원형 문화를 복원해야 진리로 가는 길이 열리고 진리 정의가 가능해지기 시작한다. 진리라는 두 글자에 대해 진정 만족할 만한 해답을 얻기 위해서 인간은 존재한다. 인간은 오직 진리, 대도를 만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네, 인간의 삶의 목적이 진리를 찾기 위한 것이라는 그 말씀이 가슴에 참 와닿는데요. 진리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인류 원형 문화 정신을 복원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그것은 진리의 그 본래 근원, 출발점과 진리 바탕을 이루는 세 가지 요소, 즉 천지인이죠. 그 요소가 모두 인류의 창세 원형 문화에서 비롯됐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그 개벽주에서도 저희들이 이제 살펴본 천부경 강독에서도 이제 비슷한 말씀을 해주셨죠. 하나님의 계시록이자 모든 종교 사상의 원전, 제1의 시원문화 원전이 바로 천부경 아니겠어요? 그런 시원 원형 문화를 제대로 복원을 하고 알아야만이 진리가 뭔지를 이제 비로소 정의를 할 수가 있고 또 전개를 할 수가 있다, 이제 이런 말씀입니다.
네. 그렇다면 그 시원 역사 문화의 주제는 뭘까요? 그 원형 문화를 설명하신 핵심 줄거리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종도사님께서는 그것을 한마디로 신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신으로부터 받아내리는 가르침이 바로 이제 진리의 원형이다, 이제 이 말씀인데요.
동서창세 역사 문화를 들여다보면 이 신교가 꽉 들어차 있다고도 하셨습니다. 신교는 모든 종교보다 앞선 근원적인 가르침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 신교에서는 신을 일신이라고 하지 않고 삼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신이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에 나타날 때는 낳고 창조하는 하늘, 그리고 기르고 교화하는 땅, 그리고 이 천지의 역사를 경영하면서 그걸 완성하는 존재인 인간, 이 세 가지 모습으로 자신을 이제 드러낸다는 거예요. 이것이 천지에서 이제 인간에게 내려주는 진리의 기본 가르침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척 참 중요한 내용이기는 한데 27쪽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신교를 들어야 진리를 듣는 귀가 열리기 시작한다. 진리를 생각하고 사모하는 그 순수한 마음이, 진리 감성이 자극되기 시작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 신교를 사실 증산도에서 처음 듣는다. 신교를 지구촌 1만 년 역사에서 증산도에서 처음 가르쳐주는 것이다. 우리 도전은 신교 문화로 꽉 찼다. 네, 그렇군요. 신교를 아는 것이 진리를 배우는 출발점이라는 걸 실감할 수가 있는데요. 종도사님께서는 진리 구성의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죠?
네, 맞습니다. 종도사님께서는 이 진리를 구성하는 3요소, 이신사에 대해 말씀을 하셨어요. 이법과 신도와 사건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만물 변화 이치인 우주 이법을 말해요. 근데 이제 이 이법만 갖고는 진리가 성립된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 이치를 초월해서 초극해서 신명세계의 법도, 질서, 이제 이거를 신 또는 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이법과 신도가 일체가 돼가지고 서로 작용을 해서 이 세상 모든 현실 사건과 일이 벌어지는데 이것을 사 또는 사건, 역사라고 한다는 겁니다. 이 진리 구성의 삼박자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완전한 그 진리 충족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이제 우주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핵심인 이 우주관은 진리의 노른자, 심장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신관은 그 진리에 감춰진 어떤 그 속눈이다. 그리고 우리가 접하는 이 현실에 있는 모습 이 자체, 모든 이 모습 자체가 진리의 참 모습이고 또 그것이 진리의 궁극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상제님께서 그 현실 역사 프로그램을 구체적으로 짜신 천지공사라는 것을 잘 알아야만이 인류가 처한 모든 문제의 진로 그리고 앞으로의 그 해답, 이걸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삼변으로 흘러온 이 상제님 도업에 관한 도운공사, 그리고 애기판, 총각판, 상씨름판으로 전개되는 세상 흐름에 대한 그 세운공사, 이러한 천지공사, 이 사에 대한 내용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최근 그 남북 정상회담이라든지 뭐 북미 정상회담도 가졌고요. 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북한의 핵 문제, 지금 이렇게 서로 줄다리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사실은 알고 보면 상제님 천지공사에 속해 있는 사건들입니다.
네. 이번 호 도훈에서는 전체적으로 상제님 진리 중심 주제들을 잘 정리해 주셨는데요. 상제님은 천지공사로 5만 년 새 역사의 질서 설계도를 짜 놓으셨다. 우리는 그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완성시키는 것이다. 때를 넘보는 유치한 세속적 사고를 넘어서야 아, 개척을 해야 되는구나. 내가 주인이 돼서 해야지 하고 적극 나서는 그 사람이 일꾼이다. 상제님 진리와 신앙의 지침에 대한 그 종도사님의 말씀을 정리해봤습니다.